찬미 예수님, 오늘은 성 요한 세례자 대축일, 탄생 대축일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오늘 내용은 우리가 다 잘 알죠. 이제 가브리엘 천사가 즈카리야에게 나타나서 이제 메시아의 이제 길을 닦는 이제 예언자를 낳게 될 거다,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나는 못 믿겠다. 그랬더니 아니 시간이 지나면은 알게 될 거를 그러냐 그러고 너는 말을 못하게 될 것이다. 근데 이제 여기서 사실은 듣지도 못하는 거죠. 왜냐하면은 이 아이 이름을 뭐라고 할까요? 그랬더니 이제 다들 즈카리야로 하자. 보통은 이제 할아버지나 이제 그러는 건데 좀 시대가 이때 시대에도 좀 당시 현대로 바뀌었나 봐요. 그래서 그냥 즈카리아인데 즈카리아 주니어로 하자. 이렇게 됐는데 아니다. 엘리사벳이 요한이라고 그래야 된다. 그래가지고 아니 우리 집안에는 요한이 없는데, 이제 그때 이름이라고 하는 것이 그쪽 집안을 이렇게 상징을 했죠. 벽돌 쌓는 사람을 뭐라고 그러죠? 그렇게 또 이름 부르면 스미스, 이거는 아마 대장장이 집안이고 아무튼 그런 메디슨 가문, 그 메디슨 아무튼 그건 의사 집안이고 메디치, 그 이태리에는 메디치 가문, 그런 이름 이 자체가 이 직업이나 이런 것들을 상징했기 때문에, 근데 이제 요한이라 이렇게 써주니까 이제 갑자기 귀가 들리고 이제 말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이제 즈카리야의 노래를 이제 부르게 되죠. 이제 즈카리야의 노래는 이제 하느님께 찬미하는 거죠. 이제 그동안 하느님과는 대화가 안 되는 상태였다라는 뜻이죠. 관계가 안 되는 상태, 말을 하지 못하고 듣지를 못한다는 거는 상징적으로 하느님께서 너는 내 수준이 아니야. 그런 상태에서 마귀들이 아무리 열심히 하느님한테 기도해봐야 하느님은 들리지가 않아요. 왜? 수준이 아니니까. 여러분 개소리, 아니 개소리는 좀 그렇지만 개가 멍멍멍 하면은 개소리잖아요. 그 말 그대로 <laughs> 개소리로 취급하잖아요. 개들이 막 스마트폰 사줘 멍멍멍 나도 그러면은 개소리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어떻게 하느님의 관계가 될 수 있는 수준까지 오를 수 있는가? 그것은 내가 이제 사실 이 요한도 그리스도의 어떤 사명의 협조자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사명의 협조자, 우리도 그리스도의 사명의 협조자. 그리스도의 사명은 뭐예요? 하느님의 자녀를 탄생시키는 거죠. 그러니까 하느님의 자녀를 탄생시키는데 일익을 담당하는 그 이름이라고 하는 것이 그 사명을 의미하는 거죠. 요한은 무슨 뜻이냐면 하느님은 자비로우시다. 그러니까 이제 하느님은 우리를 당신의 자녀로 삼으시기까지 우리를 끌어올려 주시니까 자비로운 거죠. 에덴 동산에서 하느님의 자녀를 자비를 믿지 않았기 때문에 무서워서 숨었고 그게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는 계기가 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하느님의 자비는 우리를 어디까지 높여줄 수 있는가를 믿는 게 바로 이제 하느님의 자비인데, 이제 그 하느님의 자비를 나타내는 그 사명을 수행할 수 있는 것으로 내 자녀를 봉헌할 수 있을 때, 이 즈카리야와 엘리사벳이 하느님과 관계, 소통을 할 수 있는 수준에 오르게 된다라고 이렇게 하는 건데, 다시 얘기를 하면 내가 부모님이에요. 그리고 자녀들을 키웠어요. 그러면 자녀들이 부모와 어느 정도 대화할 수 있는 수준이 되려면은 자기들도 나중에 자녀를 낳아봐야 그 부모님과 자녀를 낳아보니 키워보니 이제 부모님 마음을 알겠네요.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거기까지 가지 않으면은 이제 예수님이 하느님의 자녀를 탄생시키는, 그래서 내가 하느님의 자녀로 탄생했는데, 그러니까 내가 하느님의 자녀로 탄생한 것으로 정말 내가 마음이 평화롭고 만족할까? 그렇지 못하다는 거죠. 나조차도 하느님의 자녀를 탄생시키는 일의 협조자가 되었을 때 비로소 이제 그리스도와 대화할 수 있는 수준이 된다는 거죠. 이제 지금 우리나라는 이제 비혼주의가 굉장히 짙어졌죠. 이제 뭐 이 젊은 사람들은 지금 우리나라가 살기 어려워서 그렇다라고 하는데 세상에 살기 어렵지 않은 나라가 있나요? 그리고 옛날에는 자녀를 많이 낳을 때는 뭐 살기 좋아서 많이 낳았나요? 전쟁 직후에 굉장히 <laughs> 자녀들이 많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제 이제 너무 flex를 좋아해서 그렇다. 젊은 사람들이 다행히 제 유튜브를 안 보니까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너무 막 SNS나 이런 거에 사치스럽고 좋은 차 타고 여행 다니고 맛있는 거 먹고 비싼 핸드백 들고 하는 것들이 외국에 비해서 우리나라가 어마어마하게 높아요. 그러니까 젊은 사람들이 돈 쓰는 게. 근데 그런 결혼해가지고는 그런 생활을 유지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결혼하겠다라고 하는 사람이 33%, 10명 중에 3명이에요. 그리고 나머지는 나는 결혼을 안 하겠다거나 나는 안 할 생각이다 라고 하는 게 나머지 7명. 가뜩이나 이제 아기도 안 낳는데, 신부님도 결혼을 안 해서 아기 안 낳잖아요. 그러니까 저도 뭐, 할 수, 뭐 시켜주면, 아니, 시켜주도 않아. 아무튼, 예, 저는 뭐, 이제 그런 건데, 나름대로 우리 인간 안에는 양심이라는 게 있다는 거죠. 내가 받았으면 그 받은 것만큼 내가 돌려주지 않으면 이 양심이 그런 시스템이거든요. 그러니까 양심이라는 거는, 모기는 자녀를 어디까지 사랑할까요? 자기 부모가 나한테 해준 만큼 알 낳고 사라졌잖아요. 딱 그만큼 하는 거예요. 알 낳고 사라지는 거. 이 개 같은 경우는 보통은 2달 이상을 키워줘야 된대요. 어미가. 그래야 이제 애가 무는 것도 이렇게 잘 조절해서 할 수 있고 이제 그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2달 정도 어미가 키워줬으면 나도 2달 정도 누군가를 키워주지 않으면 마음이 편안하지 않은 거예요. 네, 양심이라는 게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그게 이제 내가 하느님 앞에 양심이 자유로워야 나갈 수 있는데 이제 하느님이 겉옷을 이렇게 준 거예요. 근데 그 겉옷만 입었다고, 예수 그리스도를 입었다고 끝이냐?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죄를 없애주시기도 하지만 우리를 낳으셨잖아요. 거기까지 가지 않으면 내 마음이 평안하지 않은 거예요. 지옥에 가지는 않겠지만 하느님 나 자녀를 굳이 선교하러 나가서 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지옥에 안 갈까요? 아무튼 그걸 잘 모르겠지만 이 강아지는 내가 이제 부모로부터 키워졌어요. 근데 이제 이 오리 새끼들을 본 거예요. 이제 어미가 죽었어요. <laughs> 오리 새끼들을 등에 안고 이렇게 온 거예요. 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왜 이런 자비심을 보이는 거예요? 내가 어렸을 때 부모한테 받았는데 나도 누구라 뭐를 내가 지켜주지 않으면은 그만한 내 얘네들도 양심이 있는 거죠. 그 양심이라고 하는 것이 다음에 또 새끼를 낳고 또 관계를 맺을 수 있는 존재로 키워낼 수 있는 힘이거든요. 그러니까 인간 안에는 그런 양심이 없을까요? 양심의 저울이 있겠죠. 이 기울어져 있는 동안에는 항상 불안한 거예요.
내가 왜 불안한지 모르겠지만 내가 받았는데 내가 그만큼 주지 못하면 항상 불안한 거예요. 이 동물들은 순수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갚아나가려고 하는 거죠. 이거 재미있는 동영상을 시간이 없지만 한번 보는 거죠. 보면 재밌잖아요.
이 강아지는 부모를 잃었습니다. 이 오리를 만나기 전까지 말이죠.
그렇지.
떨고 있는 강아지를 두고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던 오리가 강아지를 등에 업어서 달래주자 시간이 지날수록 강아지는 평온을 되찾습니다.
오리 어떻게 해야 되지?
강아지는 오리를 엄마로 생각하는 듯 어디든 따라다녔고 둘은 뗄래야 뗄 수 없는 사이가 되었다고 하는데 몇 년이 지나 멋지게 자란 강아지는 작은 오리들을 돌볼 의무가 생겼습니다. 이유는 어미 오리는 더 이상 그들을 돌볼 수 없기 때문이죠. 어미 오리는 나이가 들고 쇠약해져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고 하는데 이젠 강아지가 어미 오리를 돌볼 차례가 된 것 같네요.
근데 그 부모님한테 효도를 하지 않으면 내가 마음이 불안한 거예요. 왜? 받은 만큼 내가 돌려줘야 되기 때문에. 그 부모님이 나에게 해주셨다면 나도 자녀들을 낳아서 그렇게 키워내지 않으면 이 마음의 평화를 얻을 수 없게 돼 있는 거죠. 인간 시스템이. 근데 이걸 모르니까 사람들이 나는 결혼하지 않고 혼자 flex하게 좀 쓸 거 다 쓰고 여행도 다니고 놀고 그러며 사는 게 더 행복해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거죠. 이 조그만 새가, <laughs> 이 뻐꾸기가 자기 새끼인 줄 알고 <laughs> 자기보다 몸집이 훨씬 큰데도 먹여 살리잖아요. 왜? 내 부모가 그렇게 했으니까. 얘네들도 마음이 편해지는 거를 아는 거예요. 왜냐하면 인간의 모든 행동은 다 뭐를 지향하고 있냐면 행복이라는 걸 지향하고 있어요. 누구든지 행복하지 않은 거는 하질 않아요. 심지어 자살하는 것도 행복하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지금의 삶이 너무 고통스러우니까 이 고통을 끊어내려고 하는 게 이제 자살인 거죠. 그 뒤에 뭐가 있는지도 모르고. 그래서 이 구약에서부터 또 이런 것들이 이제 유태인들이 전 세계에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기들을 제일 많이 낳아요. 왜냐하면 구약에 이런 사상들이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성경을 한 사람들은 아기를 안 낳고는 못 배겨요. 왜? 내가 하느님 자녀가 됐는데 나도 하느님 자녀를 하느님께 봉헌하고 싶은 거야. 그래서 이 한나라고 하는 자매는 나도 아기 낳고 싶어요. 근데 그게 그냥 어머니가 되려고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아기 낳아서 하느님께 바치고 싶어요 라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웅얼웅얼 대니까 엘리라고 하는 사람이 어디서 술 먹고 들어와서 기도를 하냐고. 아니, 난 그게 아니고 애기 가지면 내가 성전에 봉헌하고 싶다. 막 그런 거죠. 그래서 이제 누구를 사무엘을 낳아서 진짜 나중에 봉헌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야 마음이 편한 거야. 내가 할 일을 했기 때문에, 내가 받은 은혜만큼 했기 때문에, 인간 안에 양심이 있기 때문에. 마카베오 학원에는 이런 얘기가 나와요.
이제 셀레우코스 그 왕조 시대에 안티오쿠스 4세라고 하는 사람이 굉장히 많이 박해를 했었어요. 근데 이제 이 사람이 이제 돼지고기를 먹어라, 안 먹으면 죽이겠다 <laughs> 막 그러는데 아들 7을 가진 엄마가 있었는데 이 엄마는 내가 하느님 자녀가 된 그 기쁨에 나도 하느님 자녀를 봉헌하지 않으면 하느님께 갈 때 뭔가 어색할 거 아니에요. <laughs> 받은 만큼 안 하고 갔으니까. 나는 부모님이 날 키워줘서 인간이 됐는데 나는 아무도 키우고 싶지 않아요. 그럼 양심이 가만히 있겠어요? 왠지 불안하게 만드는 거죠. 고급 핸드백, 뭐 채널 이런 거 들고 다녀봐야 마음은 불안한 거죠. 그래서 자녀를 낳아서 내가 받은 것만큼 돌려주지 않으면 하느님께 이제 그냥 사람이 아니라 하느님의 자녀로 돌려줄 때 이제 죽어서 하느님 앞에 갈 때 죽음이 두렵지 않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선교사나 이런 사람들은 훨씬 죽음이 두렵지가 않은 거예요. 왜? 나는 할 만큼 했으니까. 그래서 이 7 자녀들을 죽여가는데 엄마가 너희들 절대 배교하지 말고 다 죽어 라고 그렇게 순교를 하라고 자녀들을 독려하고 있는 거죠. 혀 뽑아 죽이고 목 쳐 죽이고 불로 태워 죽이고 그러는데 엄마가 힘을 준단 말이야. 너 그렇게 죽어야 돼. 너 괜히 하느님 버리면 안 돼. 이렇게 했던 이 구약의 어떤 이런 모습들이 있으니까 유태인들이, 우리나라가 지금 0.6명 찍고 있는데 유태인들은 뭐 거의 3점 몇을 찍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한 가족당 한 5, 6명씩 난다는 거예요. 그런 이렇게 우리나라 이제 소멸할 거고 이제 이런 데는 더 이제 부강해지겠죠. 아무튼 우리 뭔가 잘못돼 가고 있는데 그 어떤 근원적인 것에서 조금 출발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우리 요한의 탄생을 이제 보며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